2025년 첫 연휴이자 6일간의 긴 연휴인 설 연휴입니다. 설은 구정이라 불리고 한민족의 전통적인 명절인데요. 이 명절이 시간이 흐르고 시대가 변하면서 다양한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오래된 설 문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보통 가족, 설날 음식, 세뱃돈이 먼저 생각나는데요. 과거에 설하면 많은 가족들이 고향에 모여 여러 날 함께 보내는 적이 많지만 최근에는 긴 연휴를 이용해서 여행을 가거나 고향 대신 다른 공간에 모여 휴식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통을 중요시했던 과거보다 긴 연휴를 가족과의 시간뿐만 아니라 휴식과 여가의 시간으로 활용하는 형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설날 음식도 과거보다 많이 간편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시장이나 마트에서 재료를 사서 전을 부치거나 음식을 만들어서 차례를 지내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떡국과 전통 음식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차례와 제사를 간소화하거나 생략하고 음식도 소량으로 준비해서 명절 음식에 대한 스트레스를 덜고 있습니다. 세배와 세뱃돈도 과거보다 많이 간소화되는 추세로 변했습니다. 과거에는 한복을 입고 큰절을 하며 인사하고 덕담을 들었다면 가족들이 모두 모이는 경우가 적어지다 보니 간소화되고 현금보다 모바일 송금이나 기프티콘, 상품권 등으로 전달하는 사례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거와 현재가 바뀌지 않은 것들도 존재하는데요. 바로 꽉꽉 막힌 설 연휴의 교통체증과 명절 스트레스입니다. 많은 고속도로가 생기고 KTX와 항공편 등 다양한 교통수단의 발달로 이동하는 시간은 줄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다 보니 혼잡한 교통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식으로 명절 스트레스가 줄었다고 하지만 사람이 모이다 보면 덕담보다 오지랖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학생들과 N수생들에겐 성적, 성인들에게는 취직과 결혼이라는 불편한 소재들이 나오면서 듣기 싫은 경우 용돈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거부하는 사례도 더러 있다고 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최대 명절인 설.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긴 연휴에 휴식도 취하기 좋은 6일 연휴인데요. 모두 건강히 귀경길 다녀오시길 바랍니다.